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아이스베어입니다. 이제까지 존버해주신 분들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을 안 올린 이유는 몇 가지가 있어서 간단히 설명해보자면, 첫 번째로는 떡상할 거라는 생각 자체가 없었습니다. 제가 떡상한 계기인 죠죠 시리즈 분석 영상은 그냥 제 팬심으로 만들고 같은 조조러들끼리 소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물론 구독자 500명도 다른 대기업에 비하면 몹시 적지만 이렇게 떡상을 해버리자 이제 이 사람들을 만족시켜야 된다는 압박감이 너무 심해 영상을 못 만든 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로는 금전적 문제입니다. 수입이 불규칙한 유튜브보다는 알바로 돈을 모으는 것이 맞다고 판단했고, 이로 인해 돈은 모았지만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나가야 할지 길이 명확히 잡히지 않아 어떻게 살아갈지 고민을 하고 행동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유튜브도 떡상한 이상 이제 와서 멈추기 싫고 취미 삼아 하되 적어도 주 1회 업로드를 규칙으로 하겠습니다. 또한 유튜브 컨텐츠는 당분간 죠죠 위주로 갈 것이며 그 외에 원하는 컨텐츠를 말씀해 주시면 적어놓은 노트에 된다고는 장담을 못하겠습니다. 또한 죠죠 외에 다른 컨텐츠도 생각하고 있으니 댓글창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잡담이 길었군요. 그럼 바로 시작하죠. 죠죠는 웬만한 만화 뺨치는 역사가 오래된 만화입니다. 첫 시작인 1부는 무려 1987년 작품이며 영상 만드는 기준으로도 가장 최신작인 5부 TVA의 원작인 황금의 바람은 무려 1995년 작품이죠. 이로 인해 팬층이 두꺼워졌고 TVA도 신규 독자들보다는 원작 본 사람들 위주로 타겟을 삼았는지 죠죠 오프닝은 타 소년 만화들이랑 비교해봐도 오프닝의 스포일러가 심합니다. 아이스베어가 죠죠의 오프닝을 분석해주도록 하죠. 시작부터 죠죠 1부, 6부 주인공들이 역순으로 지나갑니다. 이로 인해 원래 1, 2부만 계획되었던 죠죠 TVA가 3부도 나오냐를 시작으로 4부, 5부, 6부까지 계속 나오는 거 아니냐며 조조러들을 기대하게 만들었으며 결론적으로 보면 이는 맞는 말이 되었습니다. 물론 7부는 1순 후인지라 본 오프닝에서 안 나왔다고 애니화가 안 된다는 걱정은 할 필요 없죠. 다음 장면에 바로 죠죠의 영어 이니셜이 등장하는데 죠죠뿐만이 아닌 GOGO라는 로고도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는 5부의 주인공인 조르노 조바나가 이탈리아 출신인데 이탈리아에서는 J가 없어서 GO가 되었다는 설정을 반영한 부분입니다. 또한 사이사이 만화를 자연스럽게 애니화해서 원작을 잘 반영하겠다는 제작진들의 의지도 볼 수 있죠. 이 사이는 사실상 스토리 요약 수준이라 분석할 건 없고, 마지막을 살펴보면 석가면이 바다로 떨어져서 수장되는 장면은 1부 보스 디오가 죽지 않고 바다에 수장되었다는 3부의 떡밥입니다.
2부도 사실상 노골적으로 스포일러를 하는 수준이니 간접적으로 떡밥을 던진 장면 위주로 살펴보자면 이 부분은 조셉에게 ACDC, 와무가 넣은 결혼반지를 나타내는 부분이며 리사 리사가 등장하면서 이어받은 숙명을 운명이라고 한다면이란 가사는 조스타가와 연을 맺은 여성들의 숙명과 리사 리사의 정체가 조셉의 어머니임을 암시하는 떡밥입니다. 또한 이 장면에서 뻗는 팔은 총 8개로 작중에서 적석을 직접적으로 손에 넣었던 등장인물 조셉, 시저, 리사리사, 수지큐, 슈트로하임, 카즈, 와무, ACDC를 묘사했으며 그중 사라진 두 개의 팔은 작중에서 retire한 와무, ACDC의 팔이라고 추측할 수 있죠. 그 다음으로는 태양을 극복하는 카즈의 모습으로 보아 결국 완전 생물로 각성한 카즈를 보여주었으며 후에 나오는 이 덤불은 3부의 스탠드를 얻은 조셉의 호미퍼프를 묘사해 제작진들이 조조 시리즈 자체의 이해도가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방울만 붉은색이며 후에 시저의 머리띠를 조셉이 쓰고 있으며 떨어지는 하늘 별똥별은 너무 심하다 싶을 정도로 노골적인 스포일러입니다. 3부부터 본격적으로 분석할 거리가 생겼는데 먼저 역대 조조들이 지나감에 따라 조스타가의 숙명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묘사하였습니다. 불에서 빠져나와 밤이 된 하늘을 바라보는 구도는 수장되어 있던 디오가 인양된 장면이며 별똥별은 전작 오프닝처럼 각 등장인물을 상징하며 뒤늦게 쫓아오는 별똥별을 보아 뒤늦게 합류한 동료 이기에 대한 떡밥입니다. 그 다음은 조타로 일행이 거쳐온 장소들을 묘사하였는데 낙타를 타고 여행을 떠난 장면에서 한 명이 탄 낙타가 모래에 가려져서 거북이처럼 보이는데 이는 제작진들이 의도한 것인지는 애매하지만 거북이와 모습이 비슷하다는 점을 들어 코코잠보의 영혼이 들어간 폴나레프를 뜻한다는 썰도 있으며 전작 오프닝들처럼 만화책을 넣은 장면 또한 원작을 잘 반영하겠다는 의지를 볼 수 있습니다. 처음 조조의 길며 모은 글자 근처와 뒤에 6개에 있던 별은 1분 12초경에 디오와 대치한 후 조타로가 모자를 바로 쓸 때 3개로 줄었는데 이는 2부의 시저와 마찬가지로 사상자가 생긴다는 떡밥이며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이기, 압둘, 카큐인을 나타냅니다. 도입부는 100년 전부터 시작된 조나단 조스타와 디오 브란도의 악연이 시대가 흘러 현대 조셉 조스타와 쿠조 조타로에게 이어졌으며 이제 디오와의 싸움은 홀리를 구하는 것을 넘어 선조부터 이어져 온 숙명이 되었음을 암시합니다. 시계 톱니바퀴는 시간이 흘렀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디오의 스탠드 능력을 상징하는 의미도 있는데 그 근거로 이 장면에서 시계추가 9번 움직이며 시간도 딱 9초입니다. 또한 이 장면에서는 디오 옆에 12개의 별이 있는데 이는 이집트 구영신, 케니지, 얼치기, 그리고 최측근 크림을 뜻하며 조셉은 2부 때 스트레이트 초와 카즈와의 싸움에서 취했던 도망치는 거지롱이라는 대사를 뱉으며 달려가는 자세를 하고 있으며 그 외 등장인물들도 전부 원작 및 본작에서 한 번씩 했던 포즈를 취합니다. 계단 부분에서도 원작 스포일러가 잔뜩 있는데 이번 오프닝 제목인 죠죠 그 피의 기억이 자막으로 뜨는데 가사에 운명이란 단어가 나오는 순간 잠시 1기 1부 오프닝 죠죠 그 피의 운명으로 자막이 잠깐 바뀌어서 나오는 장면 역시 선조로부터 이어져 온 숙명임을 한 번 더 언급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조타로 일행이 계단을 오르는 걸 옆에서 보여줄 때는 이집트 구형신의 그림자들이 차례대로 스쳐 지나가며 계단 위쪽에서 조타로 일행이 서있는 모습을 비추는 것도 스포일러인데, 중앙에서 서있는 조타로를 기준으로 왼쪽은 사망할 사람, 오른쪽은 살아남을 사람이 서있습니다. 또한 계단에 구름이 깔려있는데 그 구름의 가운데를 보면 원형 모양으로 깔끔하게 잘려나간 흔적이 보이는데 디오의 수와 크림의 능력에 대한 떡밥이며, 밤이 찾아오자 폴나레프가 다음날까지 참지 못하고 싸우려고 하며 몸을 움직이는 장면을 시작으로 압둘과 이게게 붉은 선, 즉 죽음이, 폴나레프는 계단 위에서 멈춘 채로 계단이 밀려나는 장면은 디오와의 첫 만남을, 카큐인은 시계추가 흘러가는 동시에 법황의 결계가 끊어지고 결국 디오에게 당해서 사망하는 장면을, 조셉은 시간정지 이후 칼에 맞아 retire한 모습을, 조타로에게 셀 수 없이 많은 수의 나이프를 던진 것을 묘사했으며, 또한 조나단이 끝까지 가지 못한 계단을 마침내 오른 조타로와 End of the World를 부른 시점에서 조타로가 정지한 이후 느닷없이 조타로의 배후에 디오가 나타나고 조타로가 뒤를 돌아보며 디오와의 러시를 겨루기까지 걸린 시간이 정확히 5초인 점은 디오의 스탠드가 시간 정지 능력을 지닌 더 월드라는 점과 그 정지 시간이 5초라는 점을 묘사했으며, 마지막 화 38화는 추가로 몇 가지가 더 바뀌었는데 폴나레프 앞에 서있는 디오, 카큐인의 복부를 뚫는 더 월드, 조셉이 칼에 찔리는 것에서 디오에게 피가 빨리는 것으로 묘사되었으며 조타로의 스탠드가 꺼내진 장면도 나오는데 이는 시간 정지 속에서도 움직일 수 있음을 나타내는 떡밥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디오가 뚜벅뚜벅 걸어가 조타로의 바로 뒤에 서자 정지된 오프닝이 다시 움직이며 그 피의 기억이라는 가사가 나오면서 디오의 능력이 시간정지임을 확실히 알렸고, 이 연출에는 각성한 디오의 시간정지 시간이 9초마저 정확합니다. 로고가 햇빛에 타들어가듯이 사라지는데 이는 결국 조타로에게 패배하고 햇빛에 시체마저 타들어가 사라진 디오를 묘사하는 것으로 엔딩은 막을 내립니다.